자, 지금은 바이오밖에 답이 없습니다. 미국 생물보안법이 통과되면 이 종목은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 꼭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개인투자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은 미국 생물보안법 바이오 수혜 이 종목 계속 올라갈겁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바이오 종목들의 흐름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기업은 계속적으로 우상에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수익맨 채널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사랑으로 구독자가 지금 현재 13만 7천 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 14만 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영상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최근에 이제 바이오 종목들이 계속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죠. 뭐 유한양행도 급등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그 외 등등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든지 뭐 시총이 큰 바이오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움직여주고 있는데, 거의 뭐 8월 달에는 외국인들이 바이오 종목을 이제 집중 매수를 했다고 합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그런 이제 긍정적 흐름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바이오 종목들이 이제 강세를 보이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이제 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좀 몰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생물보안법입니다. 미국에서 이제 생물보안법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 그러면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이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제가 이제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모멘텀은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 같아요. 금리나 모멘텀이나 또는 이제 미국 생물보안법 모멘텀은 장기적으로 계속 이어갈 그런 모멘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고령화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고령화도 계속적으로 이 바이오 종목들에 대한 그런 이제 좋은 모멘텀으로 작용할 확률이 매우 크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본격적으로 시작해가지고, 자, 금리 인하를 하면 왜 바이오 종목들이 좋은 흐름이 나오는지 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바이오 종목들뿐만이 아니라 뭐 기술주들, 빅테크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기업들도 이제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는데, 일단은 왜 바이오 기업이 이렇게 금리 인하를 하면 수혜주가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그 신약이 있죠. 신약을 개발하는 부분에 있어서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best in class고, 그 다음에 이제 first in class, 이렇게 두 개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Best in class 같은 경우는 이제 개량 신약이라고 합니다. 기존에 있던 신약을 조금 더 좋게 만드는 그것을 이제 best in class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first in class 같은 경우는 이제 세상에 없는 그런 이제 신약을 개발하는 게 first in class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이제 대부분 이 first in class를 이제 신약 개발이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신약을 개발하는 게 거의 10년 이상 걸립니다. 기간만 하더라도 10년 이상이고요. 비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조에서 2조 원 가량 좀 자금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만약에 3조에서 4조 정도 더 쓸 수 있다 하면 조금 더 신약 개발에 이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돈을 넣는 만큼 또 이제 신약을 좀 이제 개발하는 속도가 좀 더 빨라질 겁니다. R&D 투자라는 것이 결국에 어떤 거죠? R&D라는 것이 결국 기술 개발인데, 이 기술 개발을 하는 부분에서 시간적인 요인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지만 돈적인 부분은 통제를 할 수 있잖아요. 돈을 많이 끌고 와가지고 신약 개발을 하면 좀 더 좋은 효과가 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끌어오기 위해서는 고금리 부분에서 힘들잖아요. 고금리 장세에서는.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는 장세에서는 돈을 끌고 오기가 쉽습니다. 빌려오기 쉽기 때문에 금리 인하 장세에서 항상 바이오 종목들이 좋은 흐름 나온다는 점, 이 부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과거 흐름을 보시더라도 금리가 이렇게 올라갈 때는 이제 바이오 종목들이 고점을 찍고 빠진 흐름이고요. 그 다음에 금리가 저점을 찍고 어느 정도 이제 다시금 흐름이 좋아질 때 바이오 종목들이 반등하는 그런 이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특히 이 금리가 이게 다시금 내려가는 흐름에서 바이오주들이 이제 좀 회복을 하는, 이렇게 회복을 하는 그런 이제 시기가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이오 쪽은 이제 금리 인하다. 돈을 잘 끌고 와야 바이오 종목들이 맨날 뭐 유증 때리고 그러잖아요. 근데 금리 인하나 이런 거 하면 조금 더 돈을 끌고 오기가 이제 쉽기 때문에, 끌어오기가 쉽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바이오 종목들이 중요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에 8월 달에 외국인들 거의 뭐 대부분 바이오를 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삼바 흐름 좋고요. 자, 파마 리서치 프로젝트 흐름 좋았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쪽에서 나란히 1위를 이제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최근에 이제 8월 달 흐름을 보시더라도 8월 달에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굉장히 꼬꾸라지고 있죠. 하지만 코스피 의약품이라든지 코스닥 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빠르게 반등을 하는 그런 이제 흐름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뿐 투자자뿐만 아니라 외국인 투자자들도 결국에 이제 바이오 쪽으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것이죠.
사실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중장기적으로 계속적으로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이제 보시면 뭐 금리 인하 부분도 좀 이제 중장기적으로 적용이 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보시면 이제 고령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고령화 이게 정말 중요한데 제가 어제 인구 구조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결국에 나이를 들면 아프게 되고, 그리고 나이를 들면 의료 수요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만 하더라도 노령 인구가 별로 없어요. 고령 인구가 인구 비중에 차지하는 게 많아봤자 10%에서 20%입니다. 근데 앞으로 40년도에는 이게 30%로 늘어날 것이고요. 앞으로 이제 60년에는 거의 뭐 50%, 거의 뭐 절반 이상이 노인이다라고 볼 수 있을 만큼 노인들 많아지는데, 자, 이렇게 되면 결국에 바이오에 대한 수요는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이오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장기 투자를 하면 결국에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이제 구조가 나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종목을 잘 고르셔야 돼요. 과거에는 이제 2015년도부터 제가 이제 통계를 내보니까 2015년부터 거의 뭐 2024년도, 3년도까지는 계속적으로 1년에 한 번씩 10배 이상 상승하는 바이오 종목들이 많았습니다. 뭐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뭐 15년도에 뭐 한미약품, 16년도에 영진약품, 17년도에는 뭐 신라젠, 18년도에는 뭐 필룩스, 19년도 HLB, 뭐 20년도에는 너무 많았죠, 코로나 때문에. 그다음 뭐 21년도에도 갑자기 뭐 기억이 안 나는데 뭐 등등등등 종목들 많았단 말이에요. 뭐 한국 BNC, 예, 뭐 이런 종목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 노터스, 2022년도 노터스, 2023년도부터 해서 지금 이제 알테오젠이 그 뒤로 이어가고 있는데 꼭 1년에 한 번씩은 10배짜리 종목이 나와요, 바이오에서. 그래서 사실 바이오가 이제 양날의 검입니다. 이상한 종목을 잡으면 굉장히 이제 힘들지만 이제 제대로 된 종목을 잡으면 정말로 인생 역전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상승률이 나오는 게 바로 이제 바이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장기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우리나라 바이오를 이끌 가장 중요한 모멘텀 중 하나가 뭐냐, 바로 생물보안법입니다. 자, 결국에 이제 생물보안법의 이 골자가 뭐냐, 결국에 이제 중국의 바이오 기업들과 거래를 하지 말아라. 응? 중국 기업들과 거래를 하지 않는 것이 생물보안법의 이제 핵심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결국에는 뭐 데이터 보안을 강화하고요. 생물학적 데이터와 기술의 부적절한 활동을 방지하기 위해, 그리고 이제 국가안보 및 공중보건을 의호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 이제 만약에 생물보안법을 하게 되면 뭐 기존에 하는 부분들이 좀 변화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미국 내 바이오 산업들은 당연히 혼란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제 중국 바이오 기업들에 대한 신뢰도는 굉장히 이제 하락할 것이고요.
그다음에 다른 국가들은 이제 CDMO라든지 또는 CRO 기업들은 굉장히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강조드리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네, 계속적으로 생물보안법이 이제 실시화되면 중국의 바이오 기업들은 힘들어질 것이고 한국의 바이오 기업들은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대신에 이제 한국의 기업들도 중국의 기업들과 교류를 하지 말아요. 예, 거래를 하지 않아야 그래야 생물보안법에 영향을 안 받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투자자들은 이 생물보안법을 바이오에 대한 최대 수혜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좀 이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결국에 좋은 종목을 이제 좀 찾으라고 하면 어떤 종목이 있을까? 저는 이제 에스티팜 계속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뭐 제가 최근에 이제 바이오 종목들을 좀 추천드렸죠. 유한양행 바닥에서 추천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에스티팜도 추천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뭐 HK이노엔, 이노엔 요것도 이제 추천을 드렸었고, 그리고 오늘 급등했던 ABL 바이오 요것도 이제 거의 뭐 많이 추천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한 유한양행 두 번 추천드렸고요. 그 다음에 HN 한 번 추천드렸고 ABL 바이오 한 세 번 추천드린 것 같습니다. 근데 에스티팜 이번 두 번째인 것 같아요. 네, 그만큼 제가 이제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뭐 생물보안법 부분에 있어서 가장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바이오 종목 에스티팜인 것 같아요. 뭐 바이넥스도 있고 뭐 삼바도 있고 하지만 지금 뭐 추세적인 흐름이나 수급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뭐 에스티팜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에스티팜은 지금 이제 글로벌 경쟁력 계속적으로 입증하고 있어. 모든 사업과 영역 부분에 있어서 이제 성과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미 올리고 분야, 자, 이 올리고 핵산이란 게 이게 중요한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저 RNA 치료제라고 들어보셨죠? 이게 이제 유전자 치료제인데 RNA 치료제가 이게 원래는 이제 희귀질환, 희귀질환에 이제 적용이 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이 RNA 치료제가 이제 자가면역 질환이라든지 또는 이제 일반 질환이잖아요. 예, 일반적인 이제 질환에 이제 적용이 되고 있어요. 원래는 이제 자가면역 질환, 희귀 질환 이런 부분들이 적용이 많이 됐는데 이제는 일반 좀 이제 병에 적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RNA 치료제가 굉장히 이 수요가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이 RNA 치료제를 만들기 위해서는 올리고 핵산이 필요하단 말이죠. 그거를 이제 올리고 핵산 원재료로 에스티팜이 좀 이제 취급을 한 그런 이제 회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글로벌 제약사 이제 800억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올리고 원료 수주 금액으로는 역대 최대 금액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올리고 매출이 1,700억, 절반에 해당되는 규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티팜은 저분자 화학합성의약품 CDMO 그리고 올리고 mRNA 등 모든 분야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글로벌 경쟁력입니다. 제약 제약바이오는 이렇게 국내에서 할 수가 없어요. 셀트리온 보십시오. 예, 전 세계를 누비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시총도 30조, 40조 이렇게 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를 누비는 글로벌 제약사가 되면 그럼 에스티팜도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면서 고객사들의 높은 수준의 원료를 공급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간 지금 에스티팜은 지금 이제 미국의 생물보안법 관련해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면서 조금 더 흐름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스티팜의 이 차트 흐름을 보면서 좀 이제 설명을 좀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7년도, 18년도, 이제 19년도까지 흐름이 안 좋았어요. 네, 저는 이제 에스티팜이라는 종목을 이제 한 2018년도 이쯤에 이제 추천을 이제 굉장히 많이 드렸던 그런 이제 기억이 나는데, 자, 그러다 결국에 2020년도 코로나 시기를 거치고 이제 대세 상승이 한번 나왔었죠. 이제 10배가 터졌습니다, 거의. 자, 12,000원짜리가 14만원까지 갔으면 15만원까지 갔으면 10배 터졌죠. 그러고 나서 이제 쌍봉 그리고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제가 이제 과거 영상에서 이제 기법 영상에서 설명드린 게 봉우리 두 개, 쌍봉의 저점, 이 쌍봉의 저점 자리를 주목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쌍봉의 저점 자리를 깨고 다시금 돌파를 못하면 그대로 다시금 무너지지만, 이런 식으로 돌파 이후 다시 상승하면 전고점까지 충분히 가고 재수 좋으면 전고점도 넘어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흐름이 나타나요. 봉우리 두 개가 이렇게 형성이 됐는데 요 구간 쌍봉의 저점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그런 이제 흐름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주봉의 흐름을 봤을 때도 이게 변동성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요 네 개 다 때렸습니다. 여기서 때리고 여기서 때리고 여기서 때리고 여기서 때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돌파했죠. 우상향 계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배열이 만들어졌잖아요. 자, 5주선, 10주선, 20주, 60주선에 정배열이 만들어졌습니다. 역배열에서 정배열이 만들어지면 쉽게 안 깨지죠. 추세 이어지고요. 뭐 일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봉도 지금 이제 정배열 구간에서 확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럼 이제 매수 타점을 우리가 어떻게 잡아봐야 되냐. 사실 이제 제가 이렇게 최근 들어서 이제 증시 빠졌을 때 이쯤 해서 제가 한번 추천드렸을 겁니다. 자, 이쯤 해서 한번 추천드렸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추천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요 영역, 딱 한 요 영역에서 좀 이제 매수를 하면 좀 이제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제 요 영역, 요 영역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이제 한번 끄어 보면, 자, 라인을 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다시 한번 더, 자, 4등분선을 이렇게 딱 그으면 이제 매수 타점이 좀 나오죠. 그럼 이제 10만 2천원 자리에서 한 9만원까지, 예, 요 영역입니다. 10만 2천원에서 9만원, 요 영역에서 좀 이제 매수를 들어간다면 이렇게 눌리겠죠. 눌리면 이렇게 1차 매수 들어가고, 이렇게 눌리면 2차 매수 들어가고, 뭐 좀 더 눌리면 이제 여기서 뭐 3차 매수 이렇게 들어가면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못 먹을 종목이 없다. 예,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한번 해주고 이렇게 딱 반등해주면 또 좋은 흐름 나온다. 아니면 여기를 때리고 바로 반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워낙 지금 바이오 이 수급이 굉장히 좋기 때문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흐름 좋고, 그리고 이제 뭐 수급 흐름 보시더라도 자, 기관계 수급 계속 늘어나고 있죠. 예, 그리고 이렇게 기관계 수급이 늘어났다 이렇게 빠지는 흐름에서 다시 한 번 더 상승하거든요. 예, 공격적인 기관들이 이제 외국인들한테 수급을 물려 넘기면서 강력한 상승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오늘 에스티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다. 저번에도 추천드렸지만 계속 좋아 보이니까 계속 또 한 번 더 강조드린 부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수익맨 채널에서 이제 100% 무료로 어플리케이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운영하고 있는데 어떤 컨텐츠들이 있는지 좀 이제 간략하게 소개를 좀 시켜드리자면, 일단은 이제 하루에 한 종목씩 이렇게 좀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딱 한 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승률이 나쁘지 않습니다. 6월달, 7월달에도 거의 한 80% 정도 승률이었고, 8월달에도 거의 한 70에서 80% 정도 되지 않을까 이제 정리를 하고 있는데, 조만간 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을 보면 이제 이번 주에 추천드린 종목을 보면 이제 수젠텍 추천드렸죠. 수젠텍 어제 이제 거의 뭐 한 19% 정도 상승했습니다. 예, 달달하게 수익이 났던 종목이었고, 그 다음에 뭐 최근에 뭐 8월 19일인가요? 이때 이제 어떤 종목이냐? 자, 대봉 LS 8월 19일에는 이제 대봉 LS 추천드렸는데 오늘 또 급등했죠. 어제 이제 상한가 갔고, 그다음 오늘 이제 또 이제 급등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기서 살짝 밀리더니 갑자기 이렇게 팍 튀어 올랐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급등을 하고 이렇게 검은색 라인에 눌리는 종목, 예, 요런 데서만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떠 있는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눌리는 종목, 예, 눌리는 종목으로 추천드리기 때문에 종목을 만약에 이 관심주 매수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부담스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그냥 뭐 최근에 뭐 종목들을 보시면 이제 압타바이오, 압타바이오 오늘 또 좋은 흐름이 나왔죠. 예. 뭐 그 다음에 뭐 보시면 뭐 8월 5일자로 해서 현대글로비스도 좋은 흐름 나왔죠. 예, 현대글로비스도 이제 최근에 그래서 좋은 흐름 나오면서 이 종목도 한 20% 정도는 한 달 정도 보유했으면 한 20% 정도는 좀 수익이 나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7월달, 6월달, 7월달, 8월달 해서 높은 승률을 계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예, 그리고 이제 추천주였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컨텐츠를 운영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뉴스를 싹 다 정리해드립니다. 네, 주요 내용들을 이렇게 뉴스를 싹 다 정리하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가장 시장에서 핫하고 사람들 많이 몰릴 만한 그런 이슈와 관련된 종목들을 뉴스들을 제가 뽑아서 관련된 종목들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앞으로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뭐 이렇게 대장주들은 제가 이제 빨간 박스를 좀 쳐놓을까 해요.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이 좀 더 보기 편하시게, 예, 제가 이제 대장주가 될 만한 종목들은 이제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게 칠까 하는데 좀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자율 이렇게 주요 뉴스들과 이제 관련주들 이렇게 싹 다 정리해드리고요. 이거 뭐 1분에서 2분만 싹 훑어보시더라도 또 대장주 잡는데 금방 잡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쓱 보고 이제 센즈로 이런 거 잡았으면 시간에 또 상한가 갔잖아요, 그렇죠? 네, 또 뭐 이제 비만치로 쓱 보고 이런 거 잡았으면 이제 뭐 대봉 LS 뭐 잡았을 것이고, 예, 그 다음에 뭐 코레프트 이런 애들도 좋은 흐름 나왔죠. 예, 그래가지고 뭐 이런 부분들 오늘 쓱 보고 이제 뭐 전기차 화재 이런 거 잡으면 현빌레이즈 이런 애들 잡을 수 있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쓱 보고 잡을 수 있었단 말이죠. 급등했잖아요, 20%씩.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미국장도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장전 주요 뉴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주간 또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 이렇게 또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증시 이제 주간 캘린더 해가지고, 자, 엔비디아 실적 발표했죠. 이런 것들, 예, 굉장히 긍정적으로 좀 이제 보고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MSCI 지수분기 재조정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MSCI 편입될 수 있을 만한, 예, 그런 이제 종목들 또 우리가 또 좀 골라가지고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슈퍼개미들은 뭐 기법 강의, 그 다음에 뭐 수익 인증, 뭐 공지사항, 뭐 이렇게 검색기, 예, 여기는 이제 검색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런 컨텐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직접 작성한 급등의 속도 이제 전자책, 요것도 이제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제 참여하셔가지고 어플리케이션 100% 무료고요. 우리 개인 투자분들 개인정보, 전화번호 필요가 없습니다. 전화번호 달라고 한 여러분들 전화번호 노출되는 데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주변에도 전화번호 노출돼가지고 보이스 피싱 당한 사람 굉장히 많단 말이죠. 여러분들은 전화번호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컨텐츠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뭐 100% 무료고요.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링크 댓글창 보시면 링크 있죠. 링크를 보시고 이제 링크 터치하시면 30초 만에 어플리케이션을 설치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에스티팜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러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익!